할렐루야. 명절 잘 지내셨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그 제가 오다가 보니까 사자 대결한다고 막 국힘당 앞에는 막 이렇게 그 빨간 풍선으로 해가지고 아주 사람이 많고 그 외에는 보니까 사람이 빵빵 대가 있는데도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녁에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 근데 우리 지금 이게 우리나라 돌아가는 거 보니까 지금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죠? 예. 이런 총체적 위기 가운데 있는 이때에 우리들을 또 하나님께서 홀리파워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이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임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를 이 기도의 장소로 불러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. 그죠? 네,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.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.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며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. 아멘. 하나님의 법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, 지금 이 명절 기간에 믿지 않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 우상을 섬겼겠습니까? 그죠? 하나님의 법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거짓과 불의를 행한 이 민족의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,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어 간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대통령으로부터 사회 구석구석까지 퍼져있는 이 땅의 불법과 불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한국교회와 대형교회 목사들과 장로와 성도들이 주사파에 속은 것을 회개합니다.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주여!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. 아버지, 그렇습니다. 우리가 회개만, 회개만이 살 길입니다. 하나님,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. 주님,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약속하셨습니다.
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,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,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, 이것이 나의 삶의
주님, 주의 백성들이, 주의 종들이 먼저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얼굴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이 자유 대한민국의 땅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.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며 거짓과 불의를 행한 이 민족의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합니다.
정결하게 사는 삶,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,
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이 거짓의 영, 아버지 얼마나 많은 것들이 거짓의 영으로 뒤덮여 있습니다. 주여, 이 거짓의 영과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었습니다. 아버지, 세속화되어 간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아버지, 대통령으로부터 사회의 구석구석까지 퍼져 있는 이 땅의 불법과 불의를 바라보옵소서. 주여, 이 불법과 불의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, 한국교회와 대형교회 목사들과 장로와 성도들이 주사파에 속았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주사파에 속은 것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